혹시 여러분의 몸이 말을 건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우리 몸, 특히 이 배 안에 숨겨진 지도를 읽어서 건강의 비밀을 푸는 아주 오래된 지혜죠. 한국의 전통 진단법, 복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핵심 아이디어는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우리의 복부가 그냥 살이랑 장기가 있는 곳이 아니라 우리 건강 상태에 대한 수많은 단서가 담겨 있는, 뭐랄까, 하나의 살아있는 지도 같다는 거죠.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게 바로 그 복진을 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부드럽게 복부를 누르는 행위가 그냥 아픈 곳을 찾는 신체 검사랑은 좀 달라요. 이건 손끝으로 몸이 보내는 아주 미세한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과정, 일종의 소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평소에 그냥 아, 소화가 좀 안 되네, 여기가 좀 뻐근하네 하고 넘겼던 그런 사소한 불편함들 있잖아요. 어쩌면 그게 다 의미가 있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복진은 바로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해석하는 열쇠가 되어줍니다.
자, 그럼 복진이 정확히 뭐냐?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정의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그냥 어디가 아프네, 이걸 찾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아픈지, 그 통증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이유, 그 사람의 체질적인 문제까지 읽어내는 데 핵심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복진이라는 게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걸까요? 그 뿌리에는 바로 사상의학이 있습니다. 사상의학은 사람들을 각기 다른 체질 유형으로 나눠서 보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 두 사람이 똑같이 머리가 아프다고 해도 한 명은 몸에 열이 많아서 다른 한 명은 몸이 너무 차가워서 아픈 걸 수 있다는 거예요. 원인이 다르니까 당연히 치료법도 달라져야겠죠. 이게 사상의학의 기본 생각입니다.
사상의학에서는 크게 체질을 나누는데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주로 세 가지를 살펴볼 거예요. 바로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입니다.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시죠? 소음인은 차갑고, 소양인은 뜨겁고, 태음인은 막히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코드가 바로 우리 몸의 지도를 읽는 일종의 암호의 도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로 우리 몸의 지도를 한번 펼쳐볼까요? 가이드 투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위쪽, 가슴이랑 명치 부위부터 살펴볼게요.
자, 지도를 보세요. 상복부 영역인데요. 우리가 먼저 주목할 곳은 바로 여기 1번하고 2번 지점입니다. 1번은 가슴 정중앙, 2번은 흔히 명치라고 부르는 곳 바로 아래쪽이에요.
먼저 1번. 여기를 눌렀을 때 옥 하고 아프다? 이건 많은 경우에 스트레스 때문일 수 있어요. 우리가 화나거나 속상한 일이 있으면 가슴이 답답하다고 하잖아요. 바로 그 감정적인 스트레스가 몸의 긴장으로 남는 거죠. 되게 공감 가지 않나요?
자, 근데 여기서부터 진짜 재밌어집니다. 똑같이 명치, 즉 2번 부위가 아프다고 해도 체질에 따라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 소음인은 아, 위가 차가워졌구나 하는 신호로 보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처방을 쓰고요. 태음인은 아, 기운이 꽉 막혔구나 라고 해석해서 그 막힌 걸 뚫어주는 치료를 하는 거죠. 증상은 같은데 원인, 진단과 해법이 전혀 다른 거예요. 신기하죠?
물론 한의사분들이 그냥 배만 꾹꾹 누르고 끝나는 건 아니에요. 혹시 어깨도 무거우세요? 손저림은 없으세요? 이렇게 다른 증상들도 같이 물어보면서 퍼즐 조각을 맞춰 나가는 거죠. 복진은 그 퍼즐의 아주 중요한 한 조각인 셈입니다.
자, 투어 계속됩니다. 이제 몸의 중심부, 배꼽 주변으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에는 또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자, 이제 지도에서 배꼽 주변을 봐주세요. 특히 배꼽 양 옆에 있는 7번과 8번 지점. 이 두 곳은 우리 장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등 같은 곳이에요.
여기서 또 아주 흥미로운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우리가 흔히 겪는 변비요. 이 변비의 원인이 열 때문일 수도 있고 반대로 냉기 때문일 수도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게 정말 사상의학의 깊이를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변비가 다 똑같은 변비가 아니라는 거예요. 소양인이나 태음인처럼 몸에 열이 많은 체질은 그 열 때문에 변이 딱딱해져서 생기는 열결 변비가 많고요. 반대로 소음인처럼 몸이 차가운 체질은 장운동 자체가 느려져서 생기는 한결 변비가 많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반전이 하나 있어요. 보통 우리가 어디가 아프면 아, 여기가 꽉 막혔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소음인의 경우는요, 오히려 몸이 약해지고 차가워질수록 이 배꼽 옆이 더 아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막힌 게 아니라 기운이 부족하다는 허약의 신호인 거죠. 우리가 아는 상식이랑은 좀 다르죠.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지금까지는 점들을 하나하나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점들을 연결해서 선으로 또 그림으로 만들어 볼 시간이에요. 전문가들은 이걸 어떻게 읽어내고 우리 몸이 진짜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뭘까요?
복진의 진짜 예술은 바로 이 패턴을 읽는 데 있어요. 개별적인 통증 지점은 그냥 단서일 뿐이거든요. 이 단서들을 쭉 연결했을 때 비로소 몸 전체의 균형이 어떻게 깨졌는지 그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마치 밤하늘에 흩어진 별들을 이어서 사자자리, 오리온자리를 찾아내는 것처럼요.
그 대표적인 패턴 중 하나가 바로 일자 복진이라는 건데요. 이름 그대로예요. 화면을 한번 따라와 보세요.
통증이 1번 가슴에서 시작해서 2번 명치를 지나 3번, 4번까지 이렇게 몸의 중심선을 따라서 쭉 한자로 일자 모양으로 압통이 나타나는 걸 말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선이 만들어졌죠? 이 일자복진 패턴은 특히 소음인에게서 자주 발견되는데요. 이건 단순히 위가 안 좋네 이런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중심축 전체의 기능이 약해졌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예요. 그러니 치료도 당연히 국소적인 게 아니라 몸 전체를 아우르는 방식으로 접근해야겠죠.
자, 그럼 이 모든 게 우리에게 뭘 말해주는 걸까요? 한마디로 복진은 개인 맞춤형 진단의 정수라는 겁니다. 증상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체질, 즉 근본적인 원인을 파고드는 거죠. 똑같은 변비라도 열이 원인이면 열을 꺼주고 냉기가 원인이면 몸을 데워주는 식으로요. 이게 바로 우리 몸을 서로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으로 보는 한의학의 지혜가 빛나는 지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문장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몸이 콕콕 쑤실 때 그냥 왜 아프지? 라고만 묻지 마세요. 대신에 넌 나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니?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어쩌면 여러분의 몸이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들릴지도 모릅니다.